안녕하십니까. 자, 2021년 7월 한 달 동안에 토끼띠 분들의 나이별 운세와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기준으로 살펴보기로 합니다. 여기 보이는 이 7월달은 그 양력을 표시하는 거니까 착오 없으시기 바라고요. 자, 그럼 먼저 2021년 7월달 한 달 동안의 토끼띠 분들의 7월달 월운세부터 살펴보기로 합니다. 기본적으로 화개살에 삼합이 있네요. 이 화개살 같은 경우에는 토의 기운이라 감추거나 저장하는 역할이 기본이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긴급하지 않는 일들은 과감히 정리하고 실속 있는 것들만 챙겨가지고 보관하는 그런 시기라 가지고 기존의 일들은 좀 유지하거나 마무리하는 것이 유리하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정신적인 부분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시기로 다음을 위한 좀 준비를 하는 시기다, 이렇게 보기도 하고, 종교나 철학 아니면 교육이나 출판 문화 같은 다소 좀 정적이고 지적인 일에 관심도 많고 능률이 오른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자, 거기다 보시면 이렇게 삼합이 함께하네요. 이 삼합 같은 경우에는 그 사회합이라고 합니다. 사회합이다 보니까 학창시절의 그 선배나 후배, 동창생들, 직장 다니시면서 상사분이나 부하직원, 동료 직원, 자, 이런 분들의 도움도 있고 그런 분들의 도움을 받아가면서 어떻습니까? 지나간 일들 좀 마무리하고 다음을 위한 준비를 하거나 다소 좀 정적이고 지적인 그 종교나 철학, 교육 뭐 이런 쪽으로 일을 하신다면은 운세의 도움도 있고 사회적인 도움도 있는 좋은 한 달이 되겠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화개살이 좋은 기운으로 동작할 때는 예전에 다니던 직장에 복직을 하거나 또 전에 다니던 그 일을 다시 시작하기도 하겠고요. 또 배우자나 연인 사이에 갈등이나 트러블이 있었다면은 화해를 하거나 재회를 할 수 있는 좋은 기회도 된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2021년 7월달이죠. 한 달 동안의 토끼띠 분들의 나이별 운세 살펴보기로 합니다. 자, 11세, 71세 되시는 분들 신묘년에 태어나셨고 백색토기에 해당하십니다. 자, 천간에 중이 함께하고, 자, 12운성으로는 쇠지에 속하네요. 이 천간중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여기 신금하고 여기 을목이 요렇게 을신충이 됩니다. 이렇게 천간이 중이 되는 이런 시기에는 하는 일마다 스트레스가 많은 그런 시기지만은 현실적인 문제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으니까 자신의 마음 조금 달래시면은 별 문제 없는 그런 운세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가운데 12운성은 쇠지에 속하네요. 이 쇠지 같은 경우에는 현역에서 물러난 원로와 같은 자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경험과 연륜이 많다 보니까 능숙함을 자랑하는 시기라 가지고 세련된 처리 능력과 실력은 있지만은 투지가 조금씩 약해지기 시작하는 자 그런 기운이다 보실 수 있겠습니다. 매사 여유와 융통성을 발휘하지만은 직업상 부침도 많고 또 약간씩 어려움도 느껴지는 자 그런 운세다 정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어떻습니까? 인성이 이렇게 쇠지에 속하네요. 인성이 쇠지에 속하다 보면은 문서운이 약해가지고 그 부동산을 취득하거나 자격증을 취득하시는 이런 분들한테는 상당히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 그런 운세가 될 수도 있겠고, 가급적이면은 다음 달 정도로 좀 미뤄두는 자 그런 여유도 좀 필요한 시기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23세, 83세 되시는 분들 기묘년에 태어나셨고 황색토끼에 해당하십니다. 자, 12운성으로 관대지에 속하네요. 이 관대지 같은 경우에는 노련미가 좀 부족한 면은 있지만은 사업이나 추진하던 일에서는 상당히 열정적이고 또 부지런해가지고 활기가 느껴지는 좋은 한 달이 되겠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보직이 바뀌는 등 명예가 상승하는 좋은 운세가 될 수도 있겠고요. 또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이 날로 확장되는 좋은 운세이기도 하지만은 자신의 그 자만심이 너무 강해가지고 대인관계에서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무시하거나 또 경솔히 일을 처리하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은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된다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어떻습니까? 비견이 관대지에 속하죠. 이렇게 비견이 관대지에 속하다 보면은 형제자매가 사회적으로 상당히 돋보이는 역할을 할 수도 있는 자 그런 운세라 가지고 형제자매의 그 도움도 있을 수 있는 좋은 운세로 볼 수 있습니다. 자, 35세, 95세 되시는 분들 정묘년에 태어나셨고 적색토끼에 해당하십니다. 역시 12운성은 관대지네요. 이 관대지는 어떻습니까? 모든 일이 잘 풀려나가는 좋은 운세지만은 자신의 그 자만심이나 경솔한 일처리로 인해 가지고 자신 스스로가 문제점을 만들 수 있으니까 자, 그런 부분은 조금 주의해야 되는 자, 그런 운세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어떻습니까? 이렇게 식신이 관대지에 속하다 보면은 추진하던 일이나 사업이 그 본궤도에 오르는 좋은 운세라 가지고 사업은 그 확장 일로에 올라가는 자, 좋은 운세로 볼 수 있습니다. 자, 47세, 107세 되시는 분들 을묘년에 태어나셨고 청색토끼에 해당하십니다. 자, 12운성은 양지에 속하네요. 이 양지 같은 경우에는 모태에서 길러지는 자 그런 단계와 유사해 가지고 모든 일에서 보호받는 시기라 가지고 스스로 어떤 일을 결정하기는 조금 힘에 부치는 자 그런 시기다 볼 수 있습니다.
행운도 있고 주변에 보살핌도 있는 자 그런 시기라 가지고 작은 일들은 뜻하는 대로 성과도 나타나지만은 그 결실이 크지 못한 그런 시기라 가지고 때에 따라서는 그 결실의 크기가 희망에만 머물 수 있으니까 너무 성급하게 어떤 결실을 기다리기보다는 차분하게 노력하는 여유가 좀 필요한 시기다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12운성이 양지에 속할 때는 교육이나 철학 아니면 종교 같은 정신적인 부분에서 능력이나 두각을 나타내는 자 그런 시기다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재성이 양지에 속하다 보면은 열심히 일해도 재물이 잘 모이지 않고 또 그 재물의 크기가 적은 상태라 가지고 차분하게 노력하는 여유가 좀 필요한 시기다 볼 수 있습니다. 자, 59세 되시는 분들 계묘년에 태어나셨고 흑색토끼에 해당하십니다. 자, 12운성은 묘지에 속하네요. 이 묘지 같은 경우에는 화개살과 유사한 그런 기운이라 가지고 다음을 위한 준비를 하는 시간일 수도 있다 볼 수 있습니다. 새로운 일을 추진하기보다는 지금까지 하던 일들 마무리하고 다음을 위한 좀 휴식기를 좀 가지는 자 그런 시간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하는 일이 조금 위축되고 물심양면으로 조금 답답한 그런 기운도 있지만은 수승의 기분으로 보낼 수 있는 자 여유와 지혜도 좀 필요한 시기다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관성이 묘지에 속하다 보면은 직장이나 사업상에서 남들에게 돋보이는 역할이나 일을 하기 힘든 자 그런 시기일 수도 있겠고 구설수에 노출되기 쉬우니까 자 그런 부분은 좀 신경을 쓰셔야 된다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2021년 7월 한 달 동안의 토끼띠 분들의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기준으로 살펴보기로 합니다. 자, 1일 날 천살의 육합이고요. 13일도 같은 기운이고 25일도 역시 천살의 육합입니다. 이 천살 같은 경우에는 그 가뭄이나 홍수, 지진 뭐 이런 것들처럼 천재지변과 같은 뜻밖의 사건들이 생기기 쉬운 자 그런 하루가 된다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이 주도할 수 없는 환경이라 가지고 독자적인 사업이나 일은 다소 좀 불리한 기운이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렇게 육합이 함께하네요. 윗사람의 도움으로 자신의 신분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겠고 실속이 크지는 않지만 들은 횡재수도 따르는 좋은 운세다 볼 수 있습니다. 자, 2일 날입니다. 지살의 삼합이고요. 14일도 같은 기운이고 26일도 역시 지살의 삼합입니다. 이 지살 같은 경우에는 그 이동살이라고 합니다. 이동살이다 보니까 집을 옮기거나 직장을 옮기거나 아니면 여행, 출장, 나들이 이런 것들과 인연이 깊은 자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겠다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자신의 뜻을 펼치기 위해 새로운 일을 시작하거나 사업을 확장해 가지고 활동 무대가 넓어지는 계기가 될 수도 있겠고요. 또 조상의 음덕이 있는 시기라 가지고 그동안 별렀던 일들을 실행에 옮기는 자 그런 시기도 될 수 있겠다 볼 수 있습니다.
자, 거기다 이렇게 보시면 삼합까지 함께 하네요. 이 삼합 같은 경우에는 그 사회합이라 가지고 학창 시절의 그 동창생들 아니면 직장 다니시면서 동료분들, 자, 이런 분들의 도움도 있고, 자, 그런 분들의 도움을 받아가면서 직장이나 집을 옮기거나 아니면은 출장, 나들이, 여행 등에서 크게 성과가 나는 자, 좋은 하루가 될 수 있겠다 볼 수 있습니다. 환경의 변화로 인해 가지고 취업을 하거나 승진이나 승급 등 그 명예가 상승하는 자, 좋은 운세가 될 수도 있겠다 볼 수 있습니다. 자, 집을 옮기거나 직장을 옮길 계획이 있는 분들은 자, 이런 날 좀 날 잡아서 하시면은 운세의 도움도 있고 사회적으로 아시던 분들의 도움도 있는 자, 좋은 하루가 될 수 있겠다 정도 볼 수 있습니다. 자, 3일 날입니다. 연살의 자형이 있고요. 그 다음에 15일도 같은 경우이고 27일도 역시 연살의 자형입니다. 이 연살 같은 경우에는 그 도화살이라고 합니다. 도화살이다 보니까 사교와 애교를 나타내는 그런 기운이라 가지고 인기를 기반으로 하는 그 연예인이나 정치가 아니면 영업직에 종사하시는 이런 분들한테는 크게 각광을 받을 수 있는 자, 그런 하루가 될 수도 있겠고 소비나 지출도 많이 늘어나는 자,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겠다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렇게 형살이 함께하네요. 이렇게 형살이 함께하는 이 연살 기운에서는 풍류와 주색으로 그 하는 일에 소홀하기 쉽고요. 또 옷을 벗는 동작이라 가지고 건강 이상이나 수술을 의미하는 그런 기운도 될 수 있겠고, 사회적으로도 어떻습니까? 손재수가 발생하기 쉽고 때로는 그 부도로 이어지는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 상당히 주의를 해야 되는 자, 그런 기운일 수 있겠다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연살 같은 경우에는 그 도화의 기운이 있어가지고 데이트를 하거나 미팅을 하거나 소개팅을 하는 자, 그런 기회도 많을 수 있는 그런 기운입니다. 그런 기운 가운데 이렇게 형살이 함께 할 때는 자칫하면 미투 사건으로 휘말리기 쉬운 자, 그런 기운도 될 수 있으니까 피하는 것이 좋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5일 날입니다. 망신살의 방합이고요. 그 다음에 17도 같은 기운이고 29일도 역시 망신살의 방합입니다. 이 망신살 같은 경우에는 체면이나 명예에 손상이 가기 쉬운 자, 그런 날이지만은 그 반대급부가 따르는 날이라 가지고 오히려 행운의 시기로 보기도 합니다. 또한 이 망신살 같은 경우에는 그 자신보다 윗사람들과 교류가 활발한 자, 그런 시기라 가지고 더러는 그 이실직고하고 머리를 숙여야 되는 자, 그런 기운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어떻습니까? 이렇게 방합이 함께하네요. 이 방합 같은 경우에는 그 가족합이라고 합니다. 가족합이다 보니까 형제자매나 친구, 동료 같은 가까운 사람들의 도움도 있고, 자, 그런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가면서 망신살이니까 어떻습니까? 시험을 보거나 선거를 치르신 이런 분들한테는 당선이나 취직, 영전 등의 영광이 따르는 자, 좋은 시기가 될 수도 있겠고, 사회적으로 활동성도 강화되고 신분 상승과 더불어 안정적인 발전이 도모되는 좋은 하루가 될 수 있겠다 볼 수 있습니다. 미혼자분들은 옷을 벗는 동작도 포함되어 가지고 약혼이나 결혼 같은 짝을 찾는 행운도 따르는 좋은 시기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7일 날입니다. 반안살의 방합이고요. 그 다음에 19일도 같은 기운이고, 자, 말일 날인 31일도 역시 반안살의 방합입니다. 이 반안살 같은 경우에는 현역에서 물러난 자, 그런 시기라 가지고 전관예우를 받는 시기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진하던 일이 어느 정도 마무리돼 가지고 높은 자리에 오르거나 자격증을 취득하는 등 성과가 돋보이는 자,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유를 느끼는 자, 좋은 시간이지만은 이 반안살 기운에서는 스스로 사업을 시작하거나 리더로서는 조금 힘에 부치는 시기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가운데 보시면은 방합까지 함께 하네요. 이 방합 같은 경우에는 그 가족합이라 가지고 형제자매나 친구 동료 같은 자, 가까운 사람들의 도움이 있는 자, 그런 시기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반안살이 좋은 기운으로 동작하게 되면은 성적 향상이나 진학에 성공하거나 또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 확장으로 수입의 증가가 되는 계기도 될 수 있겠다 볼 수 있습니다. 자, 8일 날입니다. 역마살의 자형이고요. 그 다음 20일도 같은 기운입니다. 이 역마살 같은 경우에는 이동살이라고 합니다. 이동살이다 보니까 집을 옮기거나 직장을 옮기거나 아니면 나들이 출장, 자, 이런 쪽으로 인연이 많은 자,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겠고, 해외 출장이나 무역업 또는 유학이나 이민 같은 원거리로 이동하는 그런 경우도 생길 수 있겠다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역마살이 지살하고 다른 점은 그렇게 이동을 하게 되는 그 동기가 자신의 의사가 아니라 회사의 그 발령이나 상사의 지시 아니면은 환경의 변화에 의해 가지고 본인이 원치 않아도 움직여야 되는 자, 그런 기운일 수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렇게 형살이 함께하네요. 이렇게 형살이 함께하는 이 역마살 기운에서는 출장이나 나들이 중에 다른 사람들과 갈등이나 시비에 휘말리기도 쉽고요. 또 피곤의 누적으로 인해 가지고 각종 사고수에 노출되기도 쉽고 또 생활의 불안정한 면모도 많이 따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부부간이나 연인 간에는 불화와 갈등으로 이별수도 따를 수 있으니까 상당히 좀 주의를 하셔야 되는 자, 그런 운세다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10일 날입니다. 화개살의 삼합이고요. 그 다음 22일도 같은 기운입니다. 이 화개살 같은 경우에는 그 감추거나 저장하는 역할이라 가지고 긴급하지 않는 일들은 정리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거기다 보시면 이렇게 삼합까지 함께 하네요. 이 삼합 같은 경우에는 그 사위합이라 가지고 학창 시절의 그 동창생들이나 아니면은 직장 다니시면서 동료분들, 자, 이런 분들의 도움도 있고, 자, 그런 분들의 도움을 받아가면서 옛날에 다니던 직장에 복직을 하거나 부부간이나 연인간에 갈등이 있었을 때 그 화해를 하는 자, 그런 날도 상당히 도움이 되는 자, 그런 날이다 볼 수 있습니다.
자, 11일 날입니다. 겁살의 원진이고요. 그 다음에 23일도 같은 기운입니다. 이 겁살 같은 경우에는 자신이 가진 것을 다소 좀 빼앗기거나 아니면 남의 것을 강제로 빼앗는 그런 기운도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겁살은 자신이 주도적으로 아랫사람들에게 힘을 행사하는 시기라 가지고 강압적인 힘을 이용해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조사 감금하는 그런 역할을 수행하거나 반대로 다른 사람들한테 자신이 그런 일을 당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렇게 원진이 함께하네요. 이렇게 원진이 함께하는 이 겁살 기운에서는 뜻밖의 일로 인해 가지고 재산상의 손재수도 따르기 쉽고요. 또 집안에서도 수리를 하거나 조정을 해야 할 일들도 생기기 쉽고 또 타지나 변두리 아니면 먼 곳으로 이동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또한 압류나 구속, 세무조사, 수술 같은 이런 신체적인 압박을 받게 될 수도 있어 가지고 바깥 활동은 상당히 위축되는 그런 시기니까 상당히 주의를 해야 된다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12일 날입니다. 제살의 충이고요. 그 다음에 24일도 같은 기운입니다. 이 제살 같은 경우에는 수옥살이라고 합니다. 수옥살이다 보니까 주변과 좀 단절돼 가지고 제약이 따르는 시기라 가지고 장기와 임기응변에는 상당히 능숙한 그런 시기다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머리를 쓰는 아이디어나 기획 등 기회와 전략을 활용한 일에는 적성도 맞고 또 성과도 나타나는 그런 시기이지만은 충이 함께하네요. 이렇게 충이 함께하는 이 제살 기운에서는 피신을 하거나 숨어 지내는 등 신체적으로 압박을 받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겠고 또 각종 구설수나 관재수에도 상당히 좀 신경을 쓰셔야 된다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2021년 7월 한 달 동안의 토끼띠 분들의 나이별 운세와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기준으로 살펴봤습니다. 좋은 한 달 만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